안녕하세요. 강화도는 우리나라에서 제주도, 거제도, 진도에 이어서 네 번째로 큰 섬이라고 합니다. 차로 이동이 가능해서 그런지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요즘 섬이라는 느낌이 잘 안 들긴 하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강화도 맛집은 마치 시골 할머니 댁에서 생일상 선물로 받는 기분이 듭니다. 자, 그럼 생일상 받으러 가볼까요? 강화도에 예약 없이 먹을 수 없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 금문도는 네이버로 예약 후 방문하면 되지만 이곳은 할머니와 할아버지 두 분이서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앱이나 웹 예약이 불가능합니다. 13,000원에 21가지 반찬과 생선구이, 그리고 된장찌개에 영양돌솥밥까지. 강화도에 가신다면 번거롭더라도 전화 예약 후 꼭 방문해보세요. 점심시간에는 인근 지역 주민들이 많이 오셔서 피해서 가시면 편하게 식사할 수 있고요. 11시부터 오픈하신다고 하니까 참조 바랍니다. 건물은 오래된 건물에 주차장이 없어요. 공영주차장 주차하셔도 될 듯 싶어요. 내비에 석천돌솥밥 찍고 도착해보니까 대우장이라는 여관이 나오더라고요. 석천돌솥밥은 이 대우장 모텔을 끼고 좌측으로 돌면 건물 옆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나옵니다. 모르고 가시면 없어졌나 싶을 만큼 한참을 찾아야 할 정도로 꼭꼭 숨어 있어요. 건물 전면부가 아닌 오른쪽 옆면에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메뉴는 단메뉴 영양돌솥밥 한 가지입니다. 13,000원이고요. 예전에는 삼겹살도 따로 파신 것 같은데 요즘은 단메뉴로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 13,000원에 수십 가지 반찬을 만날 수 있는 곳이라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곳에 가실 때 시간대가 잘 맞으면 예약 안 해도 들어갈 수는 있지만 전화로 예약하고 갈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내부 좌석이 많지 않아서 기다릴 수도 있고요. 전화로 예약하시고 도착하면 미리 상을 차려두십니다. 4명이서 한 좌석에 앉았고요. 가운데 메인 반찬을 비는 것을 비워두고 양쪽으로 반찬이 쫙 깔리는데요. 4명이서 와서 양쪽으로 같은 반찬을 데칼코마니 같이 2개씩 올려주시는 줄 알았는데 다 다른 반찬이었습니다. 반찬들이 너무 많아서 우선 메인 반찬 먼저 살펴보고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반찬이라 부를 만큼 제법 큰 사이즈의 가자미 구이가 나왔어요. 머리를 떼고 구웠는데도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겉은 밀가루를 살짝 입혀 바삭바삭하게 튀기듯이 잘 굽혀져서 식감을 자극합니다. 이 큰 가자미가 반마리가 아닌 1인당 한 마리씩 나와요.
굽기도 적당하고 간도 세지 않아 밥 없이 먹기에도 딱입니다. 어느 부분 부족함 없이 전체적인 면이 색이 노릇노릇하게 골고루 어떻게 구우셨는지 신기할 따름이에요. 된장찌개도 그럴싸하게 나옵니다. 전문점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절대 뒤처지지도 않아요. 바닷가 근처답게 바지락도 들어가고 버섯과 야채, 그리고 두부도 아낌없이 들어있어요. 덜어먹기 좋게 큰 뚝배기에 푸짐하게 내어주셔서 강화도 후한 인심까지 느껴집니다. 그 외에 메인 반찬급으로 제법 큰 접시에 나오는 김치찜과 시래기 볶음도 맛있었습니다. 시래기는 특히 철분과 무기질이 많다고 하니 약이라 생각하고 많이 먹었어요. 김치찜도 새콤달콤하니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깍두기 조림도 인기가 많았어요. 오래된 깍두기로 만든 듯한데 군둥내가 전혀 없었고요. 푹 익은 무조림이 최고였습니다. 조림에는 큰 멸치 육수로 우려내서 쿰쿰한 향이 살짝 올라오긴 하지만 이게 또 매력이거든요. 어릴 때는 그렇게 싫던 게 나이가 들수록 점점 좋아집니다. 드디어 나온 영양돌솥밥입니다. 반찬이 영양져서 영양돌솥밥인 줄 알았는데 밥도 영양밥이네요. 단호박과 콩, 배추, 은행, 밤이 들어있고요. 진짜 할머니 댁에 놀러온 것만큼 밥 양이 꽤 많은 편입니다. 강화도 갯벌 햅쌀이라 그런지 윤기가 좌르르 흐릅니다. 눈으로 이미 매료되네요. 진심으로 밥만 먹어도 맛있습니다. 밥이 너무 많아서 여성 두 분이시면 돌솥밥은 한 개만 달라고 해도 될 정도예요. 조그만한 반찬통 하나 챙겨가셔서 밥을 담아 오셔도 되고요. 남기면 아깝잖아요. 메인 반찬을 제외하고도 양쪽으로 9가지, 총 18가지가 더 나왔는데요. 찌개와 메인 반찬 제외하고요. 웬만한 한정식집 같이 반찬도 정성스럽고 고급스러웠습니다. 반찬이 그때그때 조금씩 바뀌긴 하지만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나물 종류도 어찌나 많은지 집에서 나물 무치려면 다듬고 씻고 삶아서 양념하고 무쳐야 되죠. 참 손이 많이 가서 특별한 날 아니면 잘 안 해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나물 반찬이 많이 나오는 곳들이 참 고맙더라고요. 그 과정과 정성을 아니 허투루 남길 수가 없어 남김없이 다 먹게 됩니다. 잘 보기 힘든 세발나물도 있고요. 무나물도 적당히 잘 삶겼네요. 처음 보는 나물도 많고 가지수도 엄청납니다. 오징어 젓갈과 고추멸치도 맛있고요. 초석잠 장아찌는 아삭하게 맛있었습니다. 식감은 돼지감자와 거의 흡사했어요. 씹을 때마다 사그락사그락 거렸습니다.
콩나물, 시금치, 근대무침도 맛있었고요. 고들빼기는 간수로 아린 맛을 충분히 빼셨는지 쌉싸름한 맛이 없이 씹혔습니다. 토란대 무침, 도라지 무침 맛있었고요. 쑥갓 두부 무침, 파래 무침, 마늘종, 새우볶음도 있네요. 소소한 반찬들이지만 요즘은 이런 옛날에 먹던 반찬들 먹을 수 있는 곳도 참 없다 보니까 더 특별해지는 것 같아요. 서울에서 일찍 출발해 아침으로 그냥 조양방직에 가서 빵이나 커피를 먹자고 생각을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정말 잘 들러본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카페에 갈 때는 경치가 좋으니까 혹은 예쁜 곳이니까 비싸도 괜찮다 생각을 하면서 가격에 별로 민감하게 반응을 안 했었는데요. 이곳은 20가지가 넘는 정성 들여 내어주시는 반찬과 영양돌솥밥에 찌개까지 나오는데 13,000원이 아침으로 비싸다고 생각한 스스로가 참 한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간이 세지 않아 엄마가 차려주는 집밥을 먹는 것 같았습니다. 대부분 시골 밥상 같은 찬이었고요. 처음 보는 반찬도 있어요. 대부분 가정에서 해먹는 반찬들인데 한 번씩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 양이 푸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간이 부족하거나 과하지도 않아서 엄청 배부르게 먹고 왔고요. 정성 들여 만들어 내어주신 반찬들이라 남김없이 먹다 보니 저녁까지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겠더라고요. 솔직하게 많이 먹는 입장에서 보더라도 밥 양은 조금 줄이셔도 될 것 같아 보였어요. 저희가 남길 정도면 보통 사람들한테도 꽤나 많은 양이라 판단되네요. 반찬들 한 입씩만 먹어도 배부르거든요. 강화도 가실 때 시골 할머니 밥상 생각나는 분이나 옛 반찬과 나물들 좋아하시는 분, 혹은 한정식 같이 한상 차림으로 푸짐하게 먹고 싶으신 분들 꼭 한번 들러보세요. 노부부의 정성이 가득한 푸짐한 한상을 받고 감동을 받아서인지 저한테는 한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맛집에서 만나게 만나요.
어느 외교가 서방 외교관은.